뜨냐? 자, 오늘은 수요일, 수요일이니까 결정석을 다 팔아줘야겠네요. 본캐 결정석, 부캐, 뷰캐들까지 다 팔아줍니다. 이월 첫 스페셜 선데이가 샤이닝 스타포스 타임이어서 요즘 매주 일보랑 주보 백팔십 개 채워서 팔고 있습니다. 매주마다 가인스를 잡고 있는데 이놈이 유행을 먹어도 반지를 안 주네요. 역시 노멀이라 그런 거겠죠? 하, 장큐나 던져야겠어요. 역시는, 역시네. 절대 안 뜨죠? 이번 주 스페셜 선데이는 뿌띠 펫 타임이던데, 아, 자석 펫 놔줘. 응애! 가 아니라 모두들 자석 펫 원기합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안녕. 야, 나 자석펫 먹는 거 아니냐?